안녕하십니까, 윤소평 변호사입니다. 그, 지금 제가 설명드리려고 하는 거는 이제 그 회생을, 기업이나 개인이 회생을 할 것이냐, 파산을 할 것이냐, 사실 그걸 뭐, 뭐 단번에 이렇게 결정하고 판단하기는 좀 어려운 점들이 많습니다. 근데 사실은 그 가장 중요한 게 그 이제 계속 기업 가치라는 게 있는데, 물론 요 기업 가치를 어, 개인 사업자 같으면은 계속 뭐 사업 가치라고 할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뭐 급여소득자 같은 경우는 계속 소득 가치라고도 할 수도 있고, 그런데 일단 그 이, 이 계속 기업 가치, 계속 사업 가치, 계속 소득 가치 이런 개념이 필요한, 이거에 대한 이해가 필요한 이유는 어, A라고 하는 사람이 지금 당장 A가 가지고 있는 총 자산이 어, 만약에 이제 일억일 경우에 채권자들이 그러면 이 일억 원에 대해서 회수를 전체 채권자들이 이제 나눠 가져가겠죠. 근데 이 사람을, 이 회사나 이 A를 계속 기업 활동을 하게 한다거나 이제 영업 활동을 하게 한다거나 아니면 이제 직장 생활을 계속 하게끔 만들었을 경우에 이 사람이 지금 이 현재 일억 원보다는 더 많이 갚을 수 있다. 예를 들어 뭐 이억 원을 갚을 수 있다 라고 되어야 회생이라는 것에 대한 그 절차에도 그 부합하는 것이고, 전체 채권자들 입장에서도 이 사람을 지금 파산시키는 것보단 어? 일정하게 A, 그 기업 활동을 시키거나 경제 활동을 시키게 함으로써 더 많은 채권 회수를 할 수 있다라고 하는 평가 기준이 바로 이 계속기업가치라고 하는 건데, 사실 어, 보통 이게 시, 그 이제 개인회생은 삼 년 또는 오 년간 분할 변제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변동 가능성이 또 그만큼 적지만은, 기업회생이나 일반회생, 간이회생 뭐 이런 것들은 어, 보통 이제 십 년 분할 상환을 하기 때문에 십 년은 상당히 긴 세월입니다. 그 사이에 기업 활동을 그 뭐 변동이 많을 수도 있고, 그리고 소득이나 이런 것에 어, 변, 변동이 있을 수도 있고, 뭐 여러 가지 변수들이 개입할 수 있기 때문에 사실상 현재 시점에서 향후 십 년간 이 그 가치평가를 한다고 하는 것은 사실 현실성이 없을 수도 있는데, 기본적으로는 그 회계적으로는 이제 현금 흐름 할인법이라고 해서 어 일정하게 보통은, 보통은 이제 과거 한 삼 개년 정도의 소득, 소득이나 매출을 본 다음 기준으로 해서 여기서 이제 여러 가지 이제, 이제 비용을 빼고, 비용을 빼면은 순소득, 순이익 이게 남겠죠. 그러면 동종업계, 동종업계의 업황이라든지, 그리고 이 회사의 과거 내공, 이력을 본다든지 해서 이 순이익이 향후 십 년간 지속될 것이다 라고 하는 가정을 합니다. 가정을. 그래서, 어, 이 회사가 이제 향후 십 년간, 이게 이제 십 년이라고 치면 얼만큼 벌어들이느냐. 그러면 이제 여기 이제 우리가 말하는 당기 순이익이라고 하는 그런 개념의 영업이익이 계산이 되죠. 그럼 그걸로 십 년을 나눠서 변제를 해 나가는 겁니다. 그러면 이제 여기에 대한, 어, 변제율은 사실 뭐 회사나 채무자마다 다를 수가 있습니다. 삼십 퍼센트 변제가 될 수도 있고, 뭐 칠십 퍼센트 변제가 될 수도 있고, 십 퍼센트 변제가 될 수도 있는데, 문제는 이 기업가치, 사업가치, 소득가치가 파산을 했을 때 청산가치보다는 높게 평가가 될 수 있어야지, 음? 회생 절차를 지속적으로 끌고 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게 지금 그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기본적으로, 어, 사전에 이제 회생 신청을 하기 전에 기업 가치를 일단 타진을 해보고, 그리고 회사가 제출하는 그 향후 사업 계획의 실현성 같은 걸 좀, 좀 약간 보수적으로 따져서 신청을 하는 편인데, 그렇다 하더라도 사실 변수가 많아서 당장 뭐 내일 일이 어떻게 벌어질지도 모르는데 십 년간을 평가한다는 건 사실 뭐 상당히 이론에, 이론적일 수밖에 없는 게 뭐, 뭐 단점이라고 하면 단점일 수 있습니다. 음, 그래서 이제 보면 기본적으로는 이제 뭐 여러 가지 있을 수 있겠지만 우리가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손익 추정이 되는데, 회사를 따지면 매출액이 되죠. 매출액. 그러면은 그 매출액이 얼마가 나옵니다. 그럼 매출 뭐가 있냐면 매출 원가가 있, 있겠죠. 그러면 매출액에서 이거를 A에 A 하면 이제 A 빼기 B 하면 뭐가 나오냐면 이제 매출 총이익이 나오죠.
이 매출 총이익은 영업이익하고는 다른 개념입니다. 매출 총이익에서 여기서 이제 인건비, 뭐 월세, 이건 이제 개인으로 비교하자면 요거는 이제 급여가 될 테고, 어? 그 다음에 급여에서 여러 가지 생계비를 빼는 그런 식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. 뭐 많습니다. 이렇게 해서 쭉 빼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뭐가 나오냐면은 여기서 이제 영업이익이 나오겠죠. 얼마가 나올 겁니다. C가 나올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법인이면 법인세, 개인이면 소득세 같은 거를 또, 또 제해야 됩니다. 그러면 이제 마지막에 여기 남는 것이 당기 순이익이 됩니다. 그럼 요 금액 당기 순이익 요 별표가 이제 어 별표가 이제 나올 텐데, 십 년간 추정한다고 그랬으니까 이제 보통은 이제 영업 성장률이라든지 급여 상승률 같은 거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내년 돼서는 별표에 뭐 곱하기 이 퍼센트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쭉 음? 적용을 하게 됩니다. 그러면은 이게 이제 변제 재원이 돼가지고 갚아 나가는 총 변제금이 될 테고, 이거는 변제율이 정해질 것이고, 그렇게 되면 이제 나머지 못 갚게, 현금으로 못 갚게 되는 채무에 대해서는 이제 여러 가지 방법을 쓸 수밖에 없죠. 이제 면제를 한다거나 뭐 출자 전환을 한다거나 그런 식으로 해서 처리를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이제 계속기업가치, 계속소득가치, 그 다음에 계속 뭐 사업가치 이런 것들은 사실 어 당사자가 주관적으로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겠다 이런 어떤 추상적인 어떤 의지나 이런 것만 가지고는 상당히 부족하고, 어, 과거에 물론 이력을 기준으로 해서 산출을 하겠지만 회사가 또는 개인이 현실적인 그 이제 향후 추정 매출 자료를 제시를 할 수가 있어야 합니다. 그게, 그게 키포인트인데, 사실 뭐, 어, 계약서 안 쓰고 그냥 영업하는 그런 업체들도 많고, 또 급여가 인상이 매년 뭐 정규적 비율로 올라가는 것도 좀 문, 그것도 보장이 쉽진 않고, 또 물가 상승률 같은 것도 매년 뭐 우리 가정은 하지만 그 뭐 대외 정세라든지 여러 가지 경제 현황에 따라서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. 사실 이 부분, 그렇지, 이제 이 부분에서 여러 가지 이제 이런 추정들이 그 약점이 있긴 한데, 그 하지만 채권자들에게 제시할 수 있는 변제 자금이나 또는 어, 기업이나 개인이 자신이 벌어들이는 그런 어떤 매출이라든지 소득을 어, 데이터화 시키기에는 방법이 이제 이런 방법으로 지금 현재로서는 할 수밖에 없, 없기 때문에 이, 이 부분을 하게 되는데, 일단 계속기업 가치나 소득 가치가 청산가치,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던 그 팔아버렸을 때 총 현금화되는 그 가치보다는 높게 책정이 돼야 회생 절차에서 그 다음에 갈, 그 다음 절차로 이제 변제 계획안도 써내고 채권자하고 협상도 해보고 하는 절차로 넘어갈 수 있는 것이고, 사전에 이런 것들이 지금 안 나온다. 음? 이게 당기순이익이 사실 지금까지는 허위였고 이렇게 조사를 해보니 이게 뭐 거의 똥돈이거나 없다. 그렇게 되면은 그때는 아마 이 퇴출 기업으로 평가돼서 회생 절차가 폐지가 됩니다. 그런 경우는 사실 섣불리 회생 신청을 하기보다 사전에 좀 면밀하게 어, 보수적으로 평가를 해보고 어, 어쩌면은 미련을 버려야 될 수도 있, 있는 경우들이 더러 있습니다. 그런 경우는 음, 파산 절차라든지 다른 방법을 생각해 보는 것이 더 현명하고, 괜히 어, 비싼 변호사 보수에 예납금에 여러 가지 또 부대 비용들이 발생하는 음, 복잡한 절차에서 개인 섣불리 선- 신청만 해놓고 어, 소기의 목적을 달성하지 못하는 그런 경우가 음, 생기지 않도록 사전에 면밀한 상담과 준비를 하고 나서 어, 결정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